어, 피어리는 사업가이다. 프랑스에. 그는 방문했다. 중국에. Make a deal with 하면 뭐뭐와 거래하다야. 부사의 목적이니까 거래하기 위해서 한 회사와 그곳에 있는. 그가 만났을 때, 그 회사의 대표를 만났을 때 그는 주려고 노력했다잖아. 여기서 give를 동사로 보면 iudo잖아. 입맞춤을 그 사람한테 주려고 노력했다. 뺨에 인사로서. 어, 그러니까 인사로 그, 그 인사로 입맞춤 하는 거 인사잖아. 얘네 다른 외국에서. 그래서 입맞춤을 주려고 노력을 했어. 근데 여기서 부, 분사구문이야. 주어가 얘잖아, 그지? 그럼 분사 원래 문장이 뭐였어? 접속사 주어 was offend잖아, 그지? 근데 was는 being이잖아. being 생략 가능하잖아. offend만 남은 거야. 불쾌해졌기 때문에 그의 인사로 그의 인사에 의해서 그 중국 대표는 거절했다. 어, 사업 거래하는 것을. 어, 피에리야. 만약에 피에리가, 이거 가정법 과거야. 만약에 피에리가 배웠었더라면은 중국 문화를 그는 불쾌하게 하지 않았을 텐데, 그의 주최자를. 아, 그리고 요거 바꿔 쓰는 것도 적어놔. As 얘가 과거정법 과거니까 didn't learn, 안 배웠기 때문에 그는 불쾌하게 했다 이니까 offended his host 이렇게 바꾸는 것도 내가 문제로 낼 거야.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잖아. had pp 조동사 과거 have 피피니까. 그래서 얘가 중국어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불쾌하게 했다. 그의 주최자 이렇게 바꿀 수 있지. 모든 나라는 가지고 있다. 다른 인사를 인사법을. 몇몇 나라에서 한국, 일본, 중국 같은 사람들은 고개를 숙인다. 다른 사람들에게 인사하기 위해. 어떤 장소들, 미국 같은 장소들에서 어, 간단한 악수면 will do, 여기서 충분하다야. 충분하다. 뜻 제발 적어와. 다 모르는 거. 선생님 이거 무슨 뜻이 물어보지 말고. 충분할 거다. 장소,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장소에서 남자들과 여자들은 만들어야 한 만들면 안 된다. 신체적 접촉을 하면 안 된다. 전혀. 그래서 만약 피어리가 방문한다면 사우디아라비아에 그는 제안하면 안 된다. 악수를 여자와.